안녕하세요. 은하스타입니다. 오늘도 임영웅님 소식 전달해드리기 위해서 영상을 준비를 해봤습니다. 제삼십육 회 골든디스크가 마무리가 됐는데요. 이제 임영웅님이 라이브를 했습니다. 그런데 라이브 도중에 좀 독특한 장면이 포착돼서 소개를 해드릴 거고요. 또 에스엔에스를 통해서 여러 가지 후일담들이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. 이 소식 같이 전달해드리겠습니다. 바로 시작하겠습니다. 은하스타 영상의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. 임영웅님의 골든디스크 무대가 네이버 티비에 올라왔습니다. 무대가 끝나고 올라왔는데요. 올라온 지 몇 시간 되지 않았는데 사랑은 늘 도망가 별빛 같은 나의 사랑아 무대가 인기 동영상 일 위를 차지했습니다. 자세히 보면은 탑 백 차트 일 위 하고 이렇게 순위가 칠십 단계나 상승을 했죠. 이렇게 무대 끝나고 바로 이렇게 네이버 티비에 올라오는 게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. 이렇게 왜냐하면 못 보신 분들이 이제 다른 경로로 보게 되는데 그럴 경우에는 조회수에 좀 집계가 안 되잖아요. 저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공식적으로 네이버 티비나 골든디스크 유튜브 영상이 올라온다던가 이렇게 영상들이 좀 바로바로 올라오게 되면은 다른 통로를 통해서 많은 분들이 안 봐도 되니깐요. 이렇게 임영웅님의 조회수가 누적이 되니까 좀 이렇게 바로바로 올라오는 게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. 네이버 티비 가셔서 이제 임영웅님의 멋진 무대 다시 한 번씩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골든디스크 공개 이제 에스엔에스에 사진과 글이 올라왔습니다. 자세히 보면요. 삼십육 회 골든디스크 어워즈 Best Solo Artist 임영웅하고 적혀 있고요. 영어로도 적혀 있습니다. 그리고 지디에이는 골든디스크 어워즈 약자인 거 좀 알 수 있어요. 박수와 함께 글자도 써 있는데요. 영어로 좀 글이 써 있는데요. 이렇게 임영웅님에게 수상을 축하한다고 써 있는 거 좀 알 수 있습니다. 사진도 같이 있어요. Best Solo Artist 임영웅하고 적혀 있는 거 좀 볼 수 있죠. 골든디스크가 굉장히 빠릅니다. 지금 무대가 끝나고 이제 공연이 끝난 이후에 좀 이렇게 바로 올라온 걸 좀 알 수 있습니다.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. 일간 스포츠라는 이제 언론에서 에스엔에스에 이 사진을 좀 실었습니다. 자세히 보면은 이제 임영웅님이 트로피로 총을 좀 쏘고 있는 모습이죠. 트로피를 멋지게 두 손으로 들고 찍은 사진도 있고요. 좀 이렇게 에스엔에스 좀 올라온 걸 알 수 있습니다. 트위터에 올라왔는데요. 트위터 같은 경우는 이제 해외 팬들도 굉장히 많이 보거든요. 좀 이렇게 일간 스포츠에서도 임영웅님의 기사를 좀 실은 걸 알 수 있었습니다. 또 이제 임영웅님 회사의 에스엔에스 공식 인스타그램인데요. 자세히 보면 이렇게 임영웅님이 대기실로 보이죠. 멋진 포즈를 취하고 찍은 사진을 좀 볼 수 있습니다. 어, 엄청 길어요, 다리가 지금. 글을 보면은 골든디스크 어워즈 아티스트 임영웅의 Best Solo Artist 수상을 축하합니다 라고 좀 적혀 있는 걸 알 수 있죠. 또 있습니다. 샵 태그 달려 있고요.
Best Solo Artist 임영웅하고 이렇게 임영웅님의 개인 에스엔에스도 이렇게 좀 태그가 걸려있는 걸 알 수 있습니다. 임영웅님이 지금 이렇게 순서 알림 큐시트 같기도 하고요. 그 뭔가 들고 좀 같이 찍은 걸 좀 알 수 있죠. 팬들은 너무너무 잘생겼다, 너무너무 축하해, 너무 예쁘다. 그리고 이제 각종 이제 이모티콘으로 이렇게 임영웅님의 수상을 축하를 하고 있는 모습입니다. 내년에는 본상 가야지 이제 이렇게 말하시는 분들도 있고요. 또 임영웅님 옷을 보면 좀 마이크가 달려있는 걸 알 수 있어요. 이렇게 좀 무대에서 팬들에게 소식을 알리기 위해서 찍은 사진인 걸 알 수 있습니다. 지금 이게 골든디스크 끝나고 한꺼번에 좀 올라온 사진이거든요. 지금 이렇게 임영웅의 무대가 끝이 나고 다양한 소식들이 좀 쏟아져 나오고 있는 상황입니다. 임영웅님이 골든디스크 이제 어워즈에서 두 곡을 라이브를 했습니다. 바로 사랑은 늘 도망가 별빛 같은 나의 사랑아를 했는데요. 은하스타가 별빛 같은 나의 사랑아 소개를 좀 안 해드렸어요. 지금 바로 시작을 하겠습니다. 어땠나요, 여러분? 라이브 완벽한 무대였죠. 이게 조금 주목을 해야 할 점이 뭐냐면 지금 별빛 같은 나의 사랑아와 사랑은 늘 도망가 노래를 부를 때 무대가 백팔십 도 달랐습니다. 두 무대가 다 사전 녹화로 좀 진행이 된 걸 알 수 있는데요. 자세히 보면은 사랑은 늘 도망가 같은 경우는 약간 우주를 좀 떠올릴 수 있는 이제 그런 무대였다면, 이번에 이제 별빛 같은 나의 사랑아 같은 경우에는 좀 겨울 분위기를 느낄 수 있는 좀 눈꽃을 좀 표현하는 그런 무대였어요. 지금 좀 춥잖아요, 날씨가. 그래서 좀 겨울의 분위기로 좀 표현을 한 게 아닌가 싶습니다. 지금 이 메인 가운데 있는 무대를 보면은 커다란 눈꽃이 보여요. 이렇게 좀 눈을 확대하면 이런 모습입니다. 어때요, 여러분? 자세히 보면 별과 비슷하죠? 실제로 눈을 이제 별 같다라고 표현을 하는 경우가 많아요. 특히 어떤 세상에 아직 프레임이 형성이 안 된 아이들 같은 경우는 이 현미경으로 이렇게 눈을 관찰을 한 이후에 어머 선생님 이거 꼭 눈 같아요, 이런 표현을 굉장히 많이 해요. 그래서 지금 이렇게 계절과 또 임영웅님의 별빛을 같이 이렇게 접목을 시켜서 좀 눈으로 표현을 한 게 아닌가 싶습니다. 형상화의 일종을 좀 제대로 표현을 한 것 같아요. 지금 보면은 또 무대 하는 내내 이렇게 눈들이 움직이는 거 알 수 있죠. 한 방향으로 돌고 있어요. 계속 반짝반짝 하면서요. 또 그 도는 와중에 디테일하게 반짝반짝 빛나고 조명들이 지금 각자의 역할을 다 제대로 좀 하고 있는 모습입니다. 임영웅 가운데 딱 서갖고 노래 부르는 모습이고요. 근데 이제 유독 노래 부를 때 이번 눈을 좀 많이 감은 것 같아요. 임영웅님 집중을 이제 그만큼 하고 있다는 거죠. 또 자세히 보면은 이 가운데 임영웅님이 어디가 좀 올라가 있습니다. 하얀색으로 보이는 원형 기둥 위에 살짝 올라가 있는 모습이고요. 이 아래서는 끊임없이 연기 효과가 좀 나오는 걸 알 수 있죠. 정말 제대로 좀 겨울을 표현을 한 것 같아요. 이제 임영웅님이 라이브를 하는 도중에 좀 특별한 장면이 포착이 됐습니다. 보신 분들 있으실 것 같은데요. 은하스타는 보자마자 바로 알았는데 보시면 지금 임영웅님이 인이어를 또 뺀 걸 알 수 있습니다. 보이세요? 지금 이거는 처음 노래 부를 때 모습이고요. 지금 이 모습은 노래를 부르는 중간의 모습입니다. 임영웅님 기준으로 지금 오른쪽 귀에 인이어를 뺐어요. 이게 정말 굉장한 행동이거든요. 지금 이 무대가 굉장히 큽니다. 이 고척돔 같은 경우는 규모가 커요. 골든디스크 어워즈 이제 보신 분들은 아실 텐데 중간중간에 이제 무대가 나왔거든요. 진짜 어마어마한 걸 알 수 있습니다. 이렇게 큰 곳은 음향이 돌거든요. 그러니까 귀에 한번 안 박히고 좀 늦게 음이 전달될 수가 있어요. 그러니까 노래를 부르는 가수 같은 경우에는 자칫하면 음을 놓칠 수도 있다는 거거든요. 노래로서 표현을 하는 자신의 목소리도 좀 안 들릴 수도 있고요. 그러다 지금 임영웅님은 라이브 하는 도중에 그냥 빼버린 거예요. 이제 이게 여러 가지 의미가 있을 수 있는데 임영웅님은 노래를 할 때 인이어에서 울리는 것보다 그냥 자기 자신을 믿고 고음을 표현을 하는 거를 좀 선호를 했을 수도 있고요. 이렇게 고음을 할 때 이렇게 인이어가 살짝 없는 게 편할 수도 있어요. 정확한 사실은 이제 임영웅님만 알 수 있겠지만 하나 확실한 건 이겁니다. 정말 굉장하다는 거예요. 녹화 무대지만요. 또 한 번 반복하는 경우에는 이제 많은 인력이 동원이 되잖아요. 시간이 지연되고요. 그런데 이 큰 무대에 소리가 안 돌아올 수 있고 박자가 늦을 수 있는 상황인데 임영웅님 그냥 자기 자신의 목소리를 믿은 거예요. 사랑의 콜센터 같은 경우에도 좀 많이 빼는 모습을 보였는데 거기랑 여기랑은 지금 무대가 규모가 다르거든요. 그래서 또 이렇게 라이브를 해야 되는 입장이기 때문에 이 반주 소리에 굉장히 민감할 수밖에 없는데 지금 임영웅님은 이런, 이런 인이어를 빼는 결단을 좀 보여준 거예요. 은하스타 예전에 말씀을 드렸는데 실제로 이제 어떤 아이돌이 무대를 하다가 인이어가 고장이 났대요. 그래서 그 나머지 공연하는 몇십 분 내내 정말 가슴이 엄청 뛰었다고 해요. 소리 놓칠까봐. 근데 지금 임영웅님은 이렇게 좀 인이어를 중간에 빼고 좀 노래를 부른 걸 알 수 있습니다. 또 팬들이 이런 말을 하고 있어요. 이제 골든디스크 음향이 조금 아쉬웠다라는 말을 하고 있거든요. 이제 어떤 분이 얘기를 하니까 나도 그렇게 생각했다. 음향이 조금 속상했어. 뭐 심각했다. 나만 느낀 게 아니었구나. 무반주였어. 내 말이 반주가 아예 안 들렸어. 새삼 이제 임영웅님이 대단해 보인다. 어쩐지 목소리가 너무 잘 들리더라. 나도 그 생각했다. 음향이 좀 심했지. 맞아. 임영웅이라 살아남았어. 맞아. 완전 엠알 버전 보는 줄. 이 엠알 같은 경우는 이제 반주를 없애고 이제 가수의 목소리만 좀 녹음이 된 이제 그런 버전을 얘기를 하는 겁니다. 음향이 조금 이제 안 좋았던 것 같은데 이제 이런 상황에서 임영웅님이 라이브를 했고 또 거기에 플러스 지금 인이어까지 뺀 거죠. 뭐 진짜 굉장한 결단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. 좀 이렇게 라이브 도중에 인이어를 뺀 임영웅님의 모습을 좀 설명을 해드렸습니다.